안녕하세요. 저희는 남강고등학교의 수학동아리인 매쓰어드벤처입니다.
우리가 어렵게 느끼는 수학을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접하고 즐겁게 접근할 수 있도록 실험하고 연구하는 동아리입니다. 예를 들어 수학 주제 토론, 다빈치 다리 제작하기 등 수학적 원리를 체험해보고 수학 구조물 만들기, 그리고 실생활 속 수학 탐구와 같은 활동들을 합니다. 이 활동들을 통해 수학적 사고력과 공간지각 능력, 창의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수학 카드 마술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 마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모든 카드의 짝을 찾아주는 마술인 커플 메이커가 있고, 두 번째로 관객이 고를 카드를 맞추는 마술인 캐치마인드가 있습니다. 이제 마술을 배워볼까요?
카드 마술의 구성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파우치를 열어보시면 마술 설명서와 카드가 들어있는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조커와 클로버 모양 카, 카드 에이스부터 칠까지, 하트 모양 카드 에이스부터 칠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여기 두 카드를 보시면은 간단한 함수가 있는데 이를 극함수라고 합니다. 극함수란 평면상의 점을 원점으로부터 거리 알과 시작선과의 이루는 각 세타로 나타내는 방법을 사용한 함수를 말합니다. 매스 트럼프 카드는 하트와 클로버 모양 대신 극방정식의 심장곡선과 장미곡선의 개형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카드 마술을 한번 하는 방법을 시청해 보도록 합시다.
캐치마인드 마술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장 골라주세요. 네, 저는 안 받고요. 네, 지금부터 관객이 고른 카드를 맞춰보겠습니다. 여기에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나요? 여기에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나요? 여기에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나요? 여기에 당신이 고른 카드가 있나요?
이 두 개가 당신이 고른 카드가, 이 두 개는 당신이 고른 카드가 아니죠? 자, 지금부터 맞춰보겠습니다. 손 좀 주세요. 네, 맞춰보겠습니다. 수리, 수리, 마수리, 야! 자, 이제 당신이 고른 카드 한 장만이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를 섞어줍니다. 그리고 관객에게 카드를 한 장 뽑게 합니다. 네, 조커가 나왔네요. 자, 그리고 다시 카드를 받고 카드를 섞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새 집단으로 <laughs> 카드를 위에서부터 한 장씩 놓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한 집단을 관객에게 보여주면서 이 중에 관객이 뽑은, 카, 뽑은 카드가 있냐고 물어봐 줍니다. 없다고 하면 두 번째 집단을 보여주면 됩니다. 두 번째도 없으면 세 번째 있으므로 더 이상 물어볼 필요 없이 그 관객이 뽑은 카드가 있는 집단을 가운데로 향하게 해주고 다시 한 장씩 새 집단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아까 했듯이 관객에게 이 집단에 관객이 뽑은 카드가 있는지 다시 물어봐주고 여기에는 없으므로 두 번째 집단을 다시 관객에게 보여주며 물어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조커가 있으므로 관객이 예라고 했으므로 다시 관객의 카드가 있는 것을 가운데 놓아주고 다시 새 집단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다시 아까 했듯이 물어봐줍니다. 관객에게. 하지만 여긴 관객 카드가 없으므로 두 번째 집단을 물어봐줍니다. 여기에 관객이 뽑은 카드가 있으므로 이제 다시 네. 첫 번째 이번에는 관객이 뽑은 카드 뽑은 카드가 있는 집단이 첫 번째 맨 아래로 가게 해서 이렇게 카드를 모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맨 아래 카드 두 장을 빼주고 이것은 관객의 카드가 아니므로 빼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관객에게 손에 쥐어주면서 이렇게 탁 쳐서 맨 아래 한 장만 남게 하여 관객이 뽑은 카드가 나오게 해주면 됩니다. 오.
지금부터 커플 메이커 마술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원하는 만큼 카드에서 집어서 왼쪽에 놔주세요. 그리고 남은 카드를 어, 노 카드 위에 올려주세요. 이 카드 더미에서 다섯 장을 내려서 한 장씩 쌓아 올려주세요. 이제 한 더미를 골라서 맨 위 카드를 맨 아래로 놓습니다. 다만 어, 네 번 반복할 건데 어느 더미를 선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두 더미에서 맨 윗장 카드를 한 장씩 모아서 옆쪽에 놔주세요. 아까 네 번 했지만 이번엔 세 번을 반복할 겁니다. 맨 윗장, 맨 위 카드 두 장을 어, 옆쪽에 놔주세요. 이번엔 두 번 반복할 겁니다. 아까처럼 맨 위 카드 두 장을 옆쪽에 놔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반복하고 위 카드 두 장을 옆에 놓습니다. 이제 모든 카드를 뒤집어서 관객들에게 보여주십시오. 자, 모두 짝이 맞춰졌습니다. 자, 이제 마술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자, 커플메이커 마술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술사는 스페이드와 하트 각각 에이스부터 오까지 다섯 장씩 두 카드 더미를 만듭니다. 각각의 카드 더미는 순서가 같아야 합니다. 모든 카드를 관객에게 보여주며 클로버 카드 더미를 하트 더미 위에 얹고 뒷면이 보이도록 뒤집습니다. 어, 관객이 원하는 만큼 카드 더미에서 일부를 덜어 내려놓고 남은 카드를 위에 올려놓습니다. 관객이 카드 더미 위에서 카드를 한 장씩 총 다섯 장을 내려놓아 새로운 카드 더미를 만들도록 합니다. 관객이 두 개의 카드 더미 중 하나를 골라 맨 위에 있는 카드를 한 장 맨 밑으로 놓도록 합니다. 총 네 번 반복하고 반복 도중 어느 카드 더미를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섯 근 후 관객은 두 카드 더미의 맨 윗장을 따로 모아둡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카드 더미를 섞도록 합니다. 다만 두 번째는 총 세 번 반복, 세 번째는 총 두 번 반복하여 카드를 섞는 횟수를 일 회씩 줄여갑니다.
결과물로 총 두 장씩 총 다섯 쌍의 카드 더미를 만들어주면 다섯, 카드 더미를 한 쌍씩 뒤집으면 됩니다. 이상으로 마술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마술에 참여해주신 관객과 마술사분들은 함께 동봉된 젤리를 맛있게 드셔주세요. 뿅!
매쓰어드벤처였습니다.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